할렐루야. 개인과 나라와 민족의 실질적인 변화를 이루는 선포 고백 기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온라인 실시간으로 매주 수, 목, 금 오전 9시 30분에 진행됩니다. 이제 뜨거운 여름도 어느 정도 누그러지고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선포 고백 기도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인식하고 점검하는 믿음의 메타 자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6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것 때문에 우리가 정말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된다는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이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자각하고 잘 관리하면 사망을 가져오는 육신의 생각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인간은, 특별히 육신적인 인간은 영의 생각에는 잘 안 빠집니다. 항상 자동적으로 떠오르고 우리가 그동안 평생 쌓아온 기억자에 쌓아온 이야기의 틀, 이야기의 사고방식의 틀에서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육신의 생각에는 너무나 쉽게 빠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영의 생각은 빠지기 어렵고요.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우리 육신에서 올라오는 부정적인 육신의 생각에는 쉽게 빠집니다. 그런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믿음의 메타 자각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알고 육신의 생각을 자각하고 관리하면 우리가 더 이상 육신의 생각에 종노릇하고 육신의 생각에 빠져서 불행한 삶을 살지 않게 됩니다. 육신, 그리고 육신의 생각, 육신의 신호, 육신의 틀, 육신의 사고방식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단 마귀의 공격 3단계입니다. 1, 2, 3단계. 항상 이 과정을 거칩니다. 과거에 상처 없는 사람 없습니다. 부정적인 기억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떠올리게 합니다. 한 번 떠올리는 것으로는 그 생각에 빠져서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것을 반복 재생할 때 그 기억, 부정적인 기억, 상처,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그 생각에 빠지면 그것은 곧바로 반드시 감정의 오염을 가져오게 되고, 감정이 오염되면 편도체가 활성화되고 전전두엽 피질은 가라앉습니다. 원래 이 반대가 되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나갈 수 있는 최선의 상태는 전전두엽 피질이 활성화되고 편도체가 안정화되는 건데, 저속 노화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저속 노화의 핵심.
편도체 안정화, 전전두엽 피질의 활성화. 그런데 부정적인 기억의 반복 재생에 빠지면 감정이 오염되면서 반대, 가속 노화 상태가 됩니다. 편도체 활성화되고 전전두엽 피질 가라앉는 이 상태가 되면 이성적인 생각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영의 생각 더더욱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정상적인 생각도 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영의 생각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감정에 사로잡혀서 그 폭주, 감정에 폭주하는 것에 그냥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정체성 공격 및 왜곡의 단계로 이어집니다. 마지막 그 왜곡의 단계에서는 스스로 스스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나는 무가치해. 열등감을 고백합니다. 정죄감, 죄책감을 고백하는데 문제는 열등감, 정죄감, 죄책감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게 만드는 것들. 결국 사단의 최종 목표는 뭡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단 마귀의 최종 목표입니다. 이러한 사단의 공격, 그리고 우리가 육신에 빠지는 것에 대한 응급 해결책으로 믿음의 웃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부활을 생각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한 승리자라는 걸 다시 인식하고 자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먼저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자각하면서 눈을 감고 이 시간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마음을 살펴보고 생각을 살펴보고 감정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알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알면 우리가 자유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1, 2, 3단계, 생각이 오염됐거나 감정이 오염됐거나 정체성이 왜곡되는 그러한 상태가 있다면 다시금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과 부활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예수님의 보혈과 부활로 이미 끝난 싸움이다. 예수님의 보혈과 부활로 이미 끝난 싸움이다. 예, 입꼬리를 올리고 웃는 모습, 승리에 웃는 모습 3초 유지하겠습니다. 예, 영어 알파벳 A 발음을 크게 하면 그 모습입니다. A, 1초, 2초, 3초. 그리고 하하하 승리의 웃음 10초간 웃습니다. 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아멘. 예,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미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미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 함께 찬양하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오면
아멘. 지금부터는 화면을 보면서 함께 선포 고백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가 선포 고백 기도할 내용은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영적 전쟁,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우리가 가진 것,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분, 우리의 정체성과 위치에 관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육의 생각은 자동적으로 떠오르고요. 영의 생각은, 말씀에 기초한 생각은 우리가 정말 람바노 적극적으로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의 틀, 육신의 틀, 육신의 사고 방식의 틀이 영의 생각의 틀, 영의 사고 방식으로 전환되어야지만, 그래야지만 정말 삶의 진정한 변화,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시는 샬롬, 건강과 평안과 모든 필요가 충만하게 채워지는 삶을 살면서 축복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저희가 지금 고백하는 것들, 그 영의 생각의 틀, 영의 사고 방식의 틀을 만드는 고백입니다. 함께 힘차게 화면을 보시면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합니다. 이는 악한 날에 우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모든 것의 왕이십니다. 다윗이 형통했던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드린 것입니다. 계속해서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성령을 모시고 사는 자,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 치유자, 승리자, 다스리는 자, 정복자보다 나은 자, 영혼 구원자, 축복의 통로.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해, 고마워, 즐거워, 행복해, 기뻐, 사랑해, 축복해, 용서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새로운 피조물, 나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늘 나라로부터 거듭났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새 사람인 나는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본성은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함으로 풀어놓을 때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이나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치유 선포 고백 기도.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내가 아플 때 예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으로 살며 믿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선포 고백 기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100% 부요한 자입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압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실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말씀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인 내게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내게는 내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은혜가 있으므로 나의 삶에는 언제나 은혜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과 호의와 매력과 품위가 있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나는 언제나 사람들의 호의를 받습니다. 그 은혜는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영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는 인간의 능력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심정을 묵상하고 고백함으로 율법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납니다. 율법적인 사고방식도 육신의 틀입니다. 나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은 항상 옳고 선하시다는 것을 고백함으로 도덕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납니다. 역시 육신의 틀, 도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나는 항상 말씀을 선택함으로 이론적이고 경험적이며 과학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납니다. 예, 우리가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을 최우선 순위로 놓을 때 육신의 틀인 이론적, 경험적, 과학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는 말씀의 주되심을 항상 인식하고 의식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간을 선물로 받았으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시간을 축복하시니 나의 하루하루는 열매 맺는 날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의 지혜가 나에게 넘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길을 밝히고 모든 상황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언제나 나와 함께하며 나를 풍성한 길로 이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드심으로 나의 모든 육체는 완벽히 치유되고 회복되어 건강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시니 나는 늘 에너지가 넘칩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필요가 풍성히 채워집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번성하며 그분의 선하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관계를 축복하시니 내 삶은 기쁨과 감사와 화목으로 가득합니다. 아멘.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고 충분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채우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삶은 기적과 축복으로 넘칩니다. 나는 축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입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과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 사랑, 존중을 항상 실천합니다. 충만, 기쁨, 감사, 평화는 항상 나의 것입니다. 예, 육신의 생각과 달리 영의 생각, 영의 가치, 긍정, 사랑, 존중, 충만, 기쁨, 감사, 평화는 우리가 항상 의지적이고 의도적으로 람바노 취해서 누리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개인의 실질적인 변화를 위한 선포 고백 기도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모든 백성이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중과 감사의 태도를 가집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한미 동맹에 기초한 국가안보와 삼권 분립을 중시하는 정치인들이 많아집니다. 모든 백성이 인정하는 공정한 선거 시스템이 다시 세워집니다. 북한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존중하는 정권이 세워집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생각과 신념과 사상 뒤에 역사하는 모든 악의 세력은 무력화되어 완전히 사라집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개인 중보 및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 함께 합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